그 어제 방송 끝나고 마킹님이 잘 알아듣는다 해가지고 특훈을 일곱 시간 했거든요, 거의. 어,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오버로드 켜낭 할까요? 카즈야네? 와, 구백팔십구 승이라고? 일단 카즈야 같은 경우에는 시계행을 오지게 치라고 배웠기 때문에 어, 건지고 날리고 찍어 팔렉스 에앙 에앙 실수 안 걸리네. 아, 이거 자꾸 치는데 음? 안 되거든요. 치면 찍고. 아, 맞아. 야, 좆됐다. 아, 다다다다. 그렇지. 엎어요. 아까 자꾸 하단 쓰더라고. Low high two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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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. 오, 쉣. 아빠킹 중단 이득이요. 게임 터졌죠? 아, 이거거든. 어. 중단 따단 하단 팔렉스 에앙 에앙 백두산하고 벽에서 지르면 안 되거든요. 하단 갈기고 횡오른발. 그렇지. 한번 치죠. 오케이, 좋았어. 팔렉스 에앙 쟤 하고 끊고 어 셋업 하단. 그렇지. 아, 이거 뛴다 했나? <clears throat> 하단. 어, 예측했죠? 그렇지. 피하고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하단 중단 가로 따다 하단 중단 가로 따다 따다 찍기 이득에서 또 아빠킹 찍기 왼어퍼 왼어퍼 중단 스프리 스프 어씨 어 하단 짠손 짠손. <laughs> 그렇지. 막았죠? 디케 개싸구려. Low high low high 맞고 찍기 하단. 아, 안되지. 나이스. 감사합니다.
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.
또 우리 던듀 결사대 아니야. 은혜를 입긴 했어. 어퍼 깔고. 아니, 뭐야 이거. 아, 스바.
Low high? Low high? 중단? 그렇지! 너무 아프고요. 에양 에양 파크? 파크가 안 나왔네? 하단 이득 톡 톡 톡 이득 low high 톡. <laughs> 업 깔어. 그렇지. 벽가자잉 하나 둘셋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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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어, 맞고요. 딜캐. 어, 어, 어. 하단, 셋업 하단. 횡오른발 톡. <laughs> 개역겨워. 아, 이거지. 아, 나 오늘 방송 오래 할라 했는데, 아, 이거 오버로드 한, 뭐, 한 시간도 안 돼서 가겠는데? 어떡하지? 오케이, 승급 위기. Low, high, 툭. Oh, shit! 아, 못 뛰었다. Setup, low, 하, middle high, 중단, 이번오퍼 실수. 숙이고, 따, 따, low high, two, low high, two, two, 잠깐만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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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<laughs> 어, shit! 에, nice! 톡, 톡. 백, 어, 얘 백두산선대. Low high, 중단! 안 걸리네요? 어, 야, 나 이거 왜 맞았어? Oh, shit. Setup, 하단, low high, 찍기. 어, 어, 짠손 비벼. 어, 왼오퍼? <laughs> 요거거든. 원집 이득을 이용한 심리. 어? Low high, 찍기, 이득, 이득. 한번 띄울게요. 아, 아, 안 닿았어. Low high, low high. 아! Upper. 그렇지! 알 줄 알았거든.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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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 파크. <laughs> 아씨. 왼오퍼. 오호! 깔끔하게 세이브.